같이 전진해요.
잘했다.
함께 전진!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.
어디 보자.
알겠어요.
잘했다.
네 말대로 할게.
속전속결. 나약하군. 부수주마. 후회할 것이다. 나약하군.
연습 좀 더 하고 와.
알겠다.
재미있는 걸 해보겠니? 피어라.
적군을 격파하라! 너희의 상대는 나다! 다 덤벼라! 적군 격파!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잘했다. 쓸데없는 저항이다. 두려워하라. 아무 의미 없다.
같이 전진해요! 헛! 당신을 믿어요.
어디 보자.
잘했다. 부수주마. 아무 의미 없다.
재미있는 걸 해보겠니? 불이야.
적군을 격파하라! 다 덤벼라! 다 덤벼라! 적군 격파!